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설레이던 순간을 담아넣은 3CE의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드라이부케 눈발색 리뷰 진행해볼게요. 로지 컬러의 팔레트가 낭만적인 느낌마저 들게 하는데요. 한 다발의 부케를 말려넣은 듯 분위기 있는 색감들이 인상적이에요. 드라이부케의 9가지 컬러들은 모두 매트 컬러들로 발라보면 부드러운 사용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발색이 또렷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에요. 팔에 먼저 발색해봤는데요. 눈가를 깔끔하게 정돈해줄 베이스 컬러들부터 진한 포인트 컬러들까지 분위기 있는 컬러들만 싹 쓸어 담은 느낌이에요. 블러셔로 사용해도 좋을 만한 컬러들이어서 멀티로 쓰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 팔에다가 하나씩 발라보니까 그윽함이 밀려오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눈에도 하나씩 발라볼까요? 첫 번째 컬러, 눈가의 유분과 톤을 정돈하기 좋은 컬러로 약간의 생기를 담은 누디한 베이비 핑크 컬러예요. 두 번째 컬러, 말린 장미 컬러에 약간의 흰기를 가미한 컬러로 베이스로 쓰기 좋은 컬러를 가지고 있답니다. 세 번째 컬러, 골고루 구워진 오렌지를 닮은 컬러로 차분하지만 생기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컬러 같았어요. 네 번째 컬러, 첫 번째 컬러보다 조금 더 채도가 있는 컬러로 은은한 블러셔로 쓰기에도 좋은 컬러 같아요. 다섯 번째 컬러, 브라운이 약간 느껴지는 grayish한 핑크 컬러로 음영 메이크업에 살짝 얹기 좋은 컬러예요. 여섯 번째 컬러, 브라운에 오렌지를 담은 컬러로 미들 컬러로 쓰기 좋은 따뜻함이 가득 느껴지는 컬러 같았어요. 일곱 번째 컬러, 살짝 딥한 느낌의 핑크와 조금의 브라운이 느껴지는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여덟 번째 컬러, 가을에 잘 어울릴 만한 조금은 차분한 레드 컬러로 단풍잎이 연상되기도 하는 컬러 같았어요. 아홉 번째 컬러, 라인 컬러로 활용하기 좋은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 컬러로 브로우로 사용하기도 좋은 컬러예요. 이렇게 9가지의 컬러 눈에다가 모두 발색해 봤는데요. 색감들이 다 진짜 너무 아름답죠. 시즌이 시즌인지라 비슷한 느낌의 팔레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3CE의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생기가 느껴지는, 조금 더 채도가 느껴지는 그런 팔레트 같았어요. 특히나 모두 매트 섀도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가 굉장히 편했는데요. 블러셔로 사용하기 좋은 분위기 있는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조금 더 자주 손이 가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은근히 자주 손이 가게 되는 드라이 부케를 활용한 아이 메이크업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컬러로 눈두덩의 톤을 정돈해주고요. 세 번째와 다섯 번째 컬러를 믹스하여 호를 잡아주었어요. 그 다음 아이라인을 그려주고요. 아이라인 위에 여덟 번째 컬러를 얹어줍니다. 네 번째와 여섯 번째 컬러를 섞어서 음영을 넣어주듯 살짝 터치해주면 메이크업 완성! 이렇게 전체 컬러의 눈발색과 함께 간단한 아이 메이크업까지 보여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팔레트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특히 매트 섀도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